이쪽에 우리 저 다람쥐한테 던져줄까, 아빠가?
음,
봐봐, 영인아.
음, 다람쥐야, 맘마 맛있게 먹어라.
봐봐. 이거 다람쥐야 먹어라.
얍! 히. 토독토독.
또 영인이도 던져줘봐.
영인이도 다람쥐한테 맘마 줄까? 맘마 먹어라. 얍! 얍! 아이고, 잘했다.
예. 잘했어, 잘했어. 자,
다람쥐야, 맘마 먹어라. 얍! 얍!
아빠가 해줄까? 아, 아빠 해줄게.
같이 해, 아빠랑 같이, 같이.
아빠랑 같이 하자. 자, 이렇게 같이. 다람쥐야 먹어라. 하나, 둘, 셋.
얍!
예.
고마워. 영인이 오빠 고마워.
다람쥐야 먹어라. 하나, 둘, 셋. 자, 영인이 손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자, 나머지, 나머지 한꺼번에 해볼까?
하나씩 해도 돼요. 하나씩 해보세요.
자, 여기는 다 흙만 남았네. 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하나, 둘, 셋.
우와.
예, 됐다.
어.
오도 오도.
오독오독하지, 맞아.
오독오독해, 오독오독.
책에 오독오독 도토리라고 나오거든.
오독오독 도토리.
어, 맞아. 오독오독 도토리예요?
다람쥐한테 잘 줬어? 아, 이제 다람쥐.
고마워, 영인 오빠.
어이구, 가자. 에이, 이 다람쥐가 까먹은 껍데기야. 자, 여기 바구니. 영인이 거 바구니 들어. 아빠 손 잡아줄게. 껍데기, 그리고
미련을 못 버리네. <laughs>
또 정립했어.